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선박 관련 이야기를 많이 드렸는데 오늘은 그 선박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선박을 제조하는 회사에서 삼십 년간 근무를 했지만 실제적으로는 선박을 제조하는 사업본부가 아닌 해양설비를 제작하는 해양사업본부에서 근무를 했었습니다. 해서 여러분에게 선박에 대해서 알려드린다는 것이 조금은 주제넘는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삼십 년 동안 선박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왔고 뭐 주워 들은 것도 많고, 어, 자료를 또 찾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일반 분들에게는 선박을 알기 쉽게 그 이해하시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어 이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선박이란 무엇인가라는 그 아주 기본적인 주제로 그 말씀드릴까 합니다. 선박이란 그 무엇인가? 아, 선박은 그 물건이나 그 사람을 실어 물 위로 운반하는 구조물을 그 이야기합니다. 그럼 선박의 요건은 그 무엇일까요? 어, 첫 번째로 물 위에서 뜰 수 있는 부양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아, 물에 뜨지 못하면 선박, 즉 배가 아니겠죠. 승객이든 화물이든 실을 수 있어야 하니까요. 이런 적재 능력이 없다면 선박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세 번째로는 속도입니다. 아, 물 위를 떠서 화물이나 승객을 싣고 얼마나 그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을 그 말합니다. 아, 선박의 그 빠르기를 나타내는 단위는 자동차나 그 비행기와 같이 킬로미터 per hour로 표시를 하지 않고 나트라는 단위를 사용합니다. 일 나트를 환산하면 일 점 팔이오이 킬로미터 per hour가 됩니다. 참고로 컨테이너선의 속도는 대략 삼십 나트 정도 됩니다. 이를 킬로미터로 환산을 하면 약 오십오 킬로미터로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바다에서는 그 날아간다고 표현을 해도 무방한 속도입니다. 이십 피트 컨테이너를 이만 개 정도 탑재를 하고 바다 위를 떠서 간다고 생각해 보시면 굉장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이러한 컨테이너선 또한 우리의 빅쓰리, 그 현대, 대우, 삼성이죠. 세계를 제패하고 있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아울러 현재 그 전 세계 그 바다에 떠 있는 선박 중 다섯 대 중 한 대 내지는 두 대는 현대, 대우, 삼성이 만든 배라고 생각을 하셔도, 어, 맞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말 현대에서 그 엑셀이라는 이름의 자동차를 처음 미국에 수출하고, 어, 제가 구십 년대 초에 그 미국 출장 시에 거리에 돌아다니는 그 몇 대 안 되는 그 현대차를 보고 가슴이 뭉클해진 때도 있었습니다.
아, 마찬가지로 아, 오대양에 떠다니는 배 중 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우리가 건조한 배라고 보아도 맞, 맞다면 어, 이 또한 그 대단한 일이겠죠. 세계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선 선박은 길이가 사백 미터 정도가 됩니다. 엄청 큰 배지요. 이를 세워놓고 서울에 있는 롯데타워랑 아, 뭐 견주어도 어, 떨어지지 않은 그 길이입니다. 아, 롯데타워가 백이십삼 층에 그 오백오십 미터라고 알고 있는데, 아, 배는 뭐 보통 한 사백 미터가 어, 넘, 넘는 길이입니다. 아울러 그 세계에서 가장 큰 컨테이너 그 탑 이십에 들어가는 그 배 중 대한민국에서 건조한 배가 열다섯 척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중 제일 큰 컨테이너선은 삼성중공업에서 건조를 했으며 크기는 이십 피트 컨테이너 박스 이만 천사백십삼 개를 그 실을 수 있는 크기라고 합니다. 아, 다시 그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 선박의 분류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박의 분류는 첫째로 그 선박의 외부 구조 자재를 무엇으로 사용했느냐에 따른 분류가 되겠습니다. 나무로 만든 목선, 아, 쇠로 만든 철선, 요새 그 전체 그 상선이나 뭐 모든 배들이 다 철선이죠. 아, 주로 요트나 또 작은 선박의 그 재료인 에프알피로 만드는 선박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크기에 의한 분류가 있습니다. 소형, 중형, 대형 또는 초대형선 이렇게 분류를 하고, 세 번째로는 어, 추진 동력에 의한 분류가 있습니다. 바람을 이용한 풍력선, 한강 나룻배를 그 연상하시면 될 것 같고, 아, 기름을 연소시켜 엔진의 힘을 이용한 어, 요즘의 선박, 아, 그리고 주로 함정에 사용되는 그 원자력 추진 아, 선이 있습니다. 뭐 항공모함도 있겠고, 어, 잠수함도 있죠. 아, 네 번째로는 그 추진기에 의한 그 분류가 있습니다. 선박이 앞으로 나가는 힘을 발생시키는 뭐 프로펠러를 사용하는 선박, 또 선풍기와 같이 어, 바람을 일으켜 그 바람의 추진력으로 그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공기부양정인 그 호버크레프트, 아, 배라고 해도 되고 뭐 비행기라고 해도 될 수 있는 그 위그선, 또 마지막으로 그 강력한 물의 힘을 이용한 그 워터제트 선박이 있습니다. 아, 용도에 의한 분류는 뭐, 어, 짐을 그 실는 그 화물선, 또 사람을 태우는 여객선, 또 고기를 잡는 어선, 뭐 특수선, 함정 이렇게 그 분류도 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그 추진기에 대한 그 샘플 사진을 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것이 그 프로펠러, 배 선미에 그 설치되는 그 프로펠러입니다. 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힘에 의해서 배는 앞으로 전진하게 되죠. 어, 좌측 하단에 있는 거는 그 호버크레프트, 즉 그 공기부양정의 그 사진을 그 보실 수 있고, 아, 중간은 그 위그선입니다. 비행기 플러스 배인 그 위그선을 보셔, 보실 수 있고, 아, 우측 하단의 그 워터젯트, 강력한 그 물의 힘에 의해서 그 배가 앞으로 그, 아, 나갈 수 있는 그 워터젯트 선의 그 사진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다음에는 선박의 종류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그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 본 내용에 대해서 의문사항이 좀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